우리 지역의 생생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서산시 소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산의 다양한 문화시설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산시 문화시설사업소의 박성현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서산시 문화시설사업소장 박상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문화시설사업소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저희 서산 지역은 어, 내포문화의 중심지로 훌륭한 문화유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우선 옛 그 병영성이면서 천주교 박해 성지로 유명한 해미읍성, 어, 또 백제의 미소라 불리우는 마애여래삼존 불상,
예.
네.
어, 현동자 안견 선생님을 기리기 위한 안견 기념관, 류방택 천문기상과학관, 보원사지 등 훌륭한 문화유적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네.
이런 문화유적들을 일괄적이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문화유적지를 관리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서산의 대표 문화유적지죠. 해미읍성 연간 방문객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해미읍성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clears throat> 해미읍성은 어, 사적 제백십육 호로 어, 조선시대 충청병마절도사가 근무하시던 대표적 병영성입니다.
네.
예.
네.
그래서 한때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도 군관으로 부임하셔서 근무한 적이 있고요.
예.
또 조선시대 어, 천주교 박해의 슬픔과 아픔이 서려 있는 역사의 현장이기도 하면서
예.
네.
또 조선시대 그 축조된 성 중에서 가장 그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음, 네.
특히 읍성에 들어오시는 순간 어, 무엇인가 이렇게 가득한, 텅 비어있는 듯 하면서도
네.
음.
무엇인가 가득한 충만, 파란 잔디밭 등은 어, 일상에 지친 현대인의 힐링 공간으로 어, 관광,
예. 예.
음.
한국 관광백선에 선정된 바도 있습니다.
예.
네.
어, 또한 이천십사 년 팔월 어, 프란체스코 교황님이 다녀가신 이후로, 이후로 세계적인 순교 성지,
예.
음.
국제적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고,
예.
네.
어, 매년 팔구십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가십니다만 올해는 백만 명 이상의 어,
예. 어.
음.
관광객이 다녀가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올해 방문객을 백만 명 이상 좀 이제 예상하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그러면 방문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나요?
예. <clears throat> 어, 먼저 그 살아있는 전통문화 공간으로 어, 지난 사월 팔일부터 오는 시월까지 어, 매주 토요일 한 시 삼십 분에 줄타기, 상도놀이, 버나놀이 등 전통 문화 시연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고요.
네.
또한 일 년 내내 직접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보고 하는 이런 오감 만족의 장으로 윷놀이, 굴렁쇠 굴리기, 제기차기, 널뛰기 등, 어, 다양한 민속놀이 체험 공간과 전통 주막이 있습니다.
예. 예.
네.
또 옛 정치가 물씬 풍기는 우리 선조님들의 생활 공간으로 지풀공예, 삼배짜기, 다듬이 등, 어, 그런 그 옛 그 선조들의 생활 공간을 재현하는 그런 이제 공간이 있고요.
예.
네.
또 연중 크고 작은 행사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우선 가까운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마당극이 무료로 있고요. 어, 매년 또 이월에는 전국 연날리기 대회, 또 설, 명절, 추석 등, 어, 그런 그 명절 행사가 마련되어 있고요.
음. 네.
또 금년에는 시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어, 삼 일간 역사체험 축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뭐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백만 명 유치는 금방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천문기상과학관도 많은 분들에게 인기인데요. 네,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clears throat> 과거와 현재가 살아 숨쉬는, 어, 빛나는 태양, 별들의 천국.
예.
네.
어, 저희 그 류방택 천문기상과학관은 서산시를 과학의 도시로 발전시킨 저기 과학관입니다. 어, 천상열차 분야지도로 유명한, 어, 고려시대 서산 출신 류방택 선생님을 기리기 위해서 설립된 과학관으로 현대식 기기와 장비를 두루 갖춘 훌륭한 과학관입니다.
예. 예.
네.
어, 오시면 대형 망원경으로 태양 흑점, 홍염 등 태양 관측과 꿈과 동경의 대상이라고 하는 각종 별 관측, 또 천체 투영실에서는 특수 효과가 가미된 우주 영상 관람 등 다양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음.
그런데 이 과학관에서 매년 오월 별축제도 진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축제입니까?
어, 류방택 별축제는 국제천문연맹으로부터 류방택 별이 저희 서산시로 헌정된 바 있습니다.
예.
네.
그 별 헌정과 류방택 선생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개최되는 축제로 올해 십일 회째로, 어, 오는 오월 육일
예.
네.
토요일입니다.
예.
오후 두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과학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우주과학 미술대회, 천체 관측, 에어로켓 발사대회 등 다채롭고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참고로 일만 원권 그 지폐 뒷면에, 어, 뒷면에 그려진 그림이 바로 류방택 선생님의 천상열차 분야 지도입니다.
예.
한번 확인들 해보시면 재밌을
예.
음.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뭐 날씨 좋은 봄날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서산의 문화시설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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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서산시 문화시설사업소의 박성현 소장이었습니다.